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운을 전해드리는 톡톡운세입니다. 마음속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축원 기도와 함께 여러분의 하루가 더 따뜻하고 빛나길 기도드릴게요. 행운과 기쁨이 늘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육년 일월 십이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합니다. 쥐띠, 쥐띠님, 오늘은 감정보다 상황을 먼저 보는 날입니다. 괜히 감정 섞이면 손해보거나 일만 늘어날 수 있어요. 침착하고 이성적으로 반응할수록 내가 중심을 잡고 있는 흐름이 유지됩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굳이 싸우자고 말한 게 아니야라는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 상대방 기분보단 상황을 먼저 이해해보세요. 솔로는 애매한 관심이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오늘은 감정선 끊고 한 발짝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건강운. 입 주변 트러블, 입술 건조, 비타민 부족주의. 자꾸 피곤하거나 입술이 트면 몸이 에스오에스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수분, 과일, 비타민씨 챙기기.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묵묵히 해왔던 것이 드디어 주목받는 날입니다. 너무 티내지 말고 자연스럽게 인정받으세요. 사업자는 공급처나 유통 문제로 바빠질 수 있어요. 말보다 데이터가 오늘의 무기입니다. 재물운. 조금 불안했던 자금 흐름이 차츰 안정을 찾습니다. 특히 나가야 할 돈이 명확해지면서 불필요한 지출은 자동 차단, 소소하게 캐시백이나 소득 증가 흐름도 보입니다. 오늘의 조언. 감정은 잠깐, 결과는 오래 남습니다. 오늘은 현실 감각이 복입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의외로 정리되지 않은 조합이 잘 맞습니다. 숫자를 고르다가 끊긴 자리, 그 자리에 그대로 하나 넣고 확정하세요. 추천 숫자 육, 십팔, 삼십칠. 좋은 시간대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소띠. 소띠님, 오늘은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날이에요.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사소한 일도 성의 있게 처리하면 누군가가 그 노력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같이 있는 시간보다 어떻게 있는지가 중요해요. 같이 있어도 각자 핸드폰만 본다면 솔로는 소개팅 연락 오는 흐름이 느리지만 상대방의 진지함은 진짜일 수 있어요. 조금만 더 지켜보세요. 건강운. 무릎 시림, 손목 통증, 뼈관절 주의. 한기가 들어오기 쉬운 날이니 보온 잘하시고 관절 스트레칭 꼭 해주세요. 날씨 탓이라 넘기면 큰 병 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기획이나 문서 작성에 유리한 날입니다.
오늘 집중해서 마무리하면 상사한테 인정받을 수 있어요. 사업자는 거래처와의 협의는 조건보다 신뢰가 우선입니다. 장기적으로 갈 인연이면 유연한 대응이 좋습니다. 재물운. 쓸까 말까 망설였던 소비는 오늘 피하세요. 지출하고 후회할 가능성. 하지만 미뤘던 공과금이나 고정비 정리는 오늘 하면 속이 후련해집니다. 오늘의 조언. 내가 쌓아온 성실함은 언제든 복으로 돌아옵니다. 오늘이 그날일 수도 있어요. 로또 꿀팁. 복은 오늘 감정이 멈춘 시간에 고른 숫자에 머뭅니다. 무념무상, 아무 생각 없을 때 자연스레 떠오른 번호가 길합니다. 추천 숫자 이, 십구, 삼십삼. 좋은 시간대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호랑이띠. 호랑이띠님, 오늘은 내 말 한마디에 분위기가 바뀌는 날이에요. 평소보다 말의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농담도 가볍게, 충고도 부드럽게, 말을 예쁘게 하면 일이 술술 풀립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속 얘기를 꺼내기 좋은 날. 그동안 꾹 눌러온 감정이 있었다면 오늘은 살짝 말문 열어보세요. 솔로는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했다면 오늘 그 힌트가 나올 수 있어요. 눈치 잘 챙기세요. 건강운. 어깨 결림, 눈 뻑뻑함, 편두통 주의. 특히 컴퓨터 많이 쓰시는 분, 틈틈이 목 스트레칭 필수. 눈에 좋은 루테인도 챙겨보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말 잘하는 사람이 돋보이는 날. 회의, 보고, 발표 등 말로 설득할 일이 있다면 자신감 있게 나서세요. 사업자는 직원 간 소통 문제나 고객 컴플레인 조율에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재물운. 아이디어 하나로 돈이 될 수 있는 흐름. 블로그 제목, 광고 문구, 작은 기획 등 오늘 떠오른 생각 하나가 수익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의 조언. 말이 곧 운입니다. 예쁜 말은 복을 부르고 날선 말은 기운을 자릅니다. 로또 꿀팁. 숫자 조합을 고르면서 이게 맞을까? 고민이 들었다면 그 느낌 자체가 이미 복의 신호입니다. 그 조합 흔들려도 유지하세요. 추천 숫자 칠, 십사, 사십일. 좋은 시간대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토끼띠. 토끼띠님, 오늘은 내 기분이 분위기를 좌우하는 날이에요. 아무리 상황이 복잡해도 내가 차분하면 그 자체가 방어막이 됩니다. 주도권은 감정 컨트롤에서 시작돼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서운함이 쌓이기 전에 작은 표현으로 감정을 풀어보세요. 한마디 수고했어가 생각보다 큰 힘이 됩니다.
솔로는 좋아도 싫어도 밀당은 오늘 비추. 솔직하게 표현할수록 관계가 진전될 수 있어요. 건강운. 편두통, 안구건조, 눈의 피로 누적주의. 특히 렌즈 사용자, 컴퓨터 오래 보는 분은 눈 휴식 필수입니다. 눈 마사지, 따뜻한 찜질도 추천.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내 의견이 회의나 팀플에서 주목받을 수 있어요. 자신감 있게 말하되 말투는 부드럽게. 사업자는 고객 피드백을 반영한 서비스 개선에 운이 붙는 날입니다. 말을 듣는 것이 돈이 되는 하루예요. 재물운. 소소한 재정 정리, 앱 정리, 예산 조정으로 돈이 보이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큰 수입은 아니더라도 새지 않게 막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의 조언. 기분이 곧 운입니다. 좋은 감정으로 하루를 디자인하세요. 로또 꿀팁. 오늘은 반복된 숫자 습관을 깰 때 복이 보입니다. 매번 넣는 숫자 하나 과감히 빼보세요. 빈자리에 새 기운이 들어옵니다. 추천 숫자 사, 십일, 이십팔. 좋은 시간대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용띠. 용띠님, 오늘은 바로 행동하면 기회가 붙는 날입니다. 머뭇거리거나 미루면 좋은 흐름이 빠져나가요. 일단 시작하세요. 시작이 반이고 반은 거의 다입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감정의 오르내림이 클 수 있어요. 오늘은 말보다 표정 관리가 포인트. 솔로는 아는 사람 중 새로운 매력 보이는 사람이 생길 수 있어요. 친구에서 그 이상으로 발전 가능성도. 건강운. 허리 삐끗, 무릎 통증, 발목 접질림 주의. 급하게 움직이거나 앉았다 일어설 때 조심. 천천히 바르게 걷기가 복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기존의 루틴을 벗어난 방식이 오히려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너무 규칙에 얽매이지 마세요. 사업자는 신제품 기획이나 마케팅 방향 전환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날. 재물운. 오늘 샀더니 할인 같은 타이밍 운이 있습니다. 지출이 있지만 타이밍이 좋아 기분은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예상치 못한 혜택으로 웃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조언. 머뭇거릴 시간에 한 걸음 내디디세요. 오늘은 행동파에게 복이 갑니다. 로또 꿀팁. 복은 두 숫자 사이의 간격에 숨어 있습니다. 연속되는 숫자보다는 차이가 큰 조합으로 구성해 보세요. 추천 숫자 오, 이십오, 삼십구. 좋은 시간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뱀띠. 뱀띠님, 오늘은 모든 건 톤에서 결정된다는 날이에요. 말의 내용보다 말투와 표정이 더 중요합니다.
똑같은 말도 부드럽게 전달하면 상황이 달라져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훨씬 효과적. 괜한 말로 꼬지 말고 따뜻한 커피 한 잔 건네는 센스가 더 먹힙니다. 솔로는 한두 번의 실망으로 마음 닫기엔 아직 인연운이 활짝 열려있는 날이에요. 건강운. 목감기, 기관지, 코막힘 주의. 에어컨, 온풍기 직바람 피하시고 따뜻한 물 자주 마시세요. 특히 목이 칼칼하면 바로 관리 들어가야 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피드백을 잘 흡수하는 자세가 상사와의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사업자는 리뷰 응대나 고객 소통에서 정중하지만 친근한 말투가 매출을 바꿀 수 있어요. 재물운. 마음먹고 정리하면 돈이 새는 구멍이 보입니다. 특히 월초 자동이체, 소액 정기결제 점검 추천. 왜 이걸 계속 냅뒀지? 싶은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오늘의 조언. 말은 운을 움직이는 열쇠입니다. 예쁜 말로 좋은 운을 여세요. 로또 꿀팁. 오늘은 마음이 닿은 숫자가 우선입니다. 이유는 없어도 손이 자꾸 가는 번호, 그게 오늘 가장 중요한 숫자입니다. 추천 숫자 일, 십칠, 삼십오. 좋은 시간대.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말띠. 오늘 말띠님은 선택의 순간이 자주 오는 날입니다. 작은 일이든 큰 결정이든 감에 의존하기보다는 데이터와 경험을 참고하세요. 감정이 앞서면 후회할 확률이 살짝 높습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서로 너무 바빠서 감정 소통이 적을 수 있어요. 짧은 톡 한 줄이라도 감정이 전해지게 쓰면 효과가 큽니다. 솔로는 누군가가 나를 의식하고 있다는 기류가 감돌 수 있어요. 표현이 없을 뿐 관심은 분명 있습니다. 건강운. 발바닥 통증, 종아리 뭉침, 다리 저림주의. 의자에 오래 앉았다면 종아리 마사지, 스트레칭 강력 추천. 편한 신발 신고 수분 섭취 잊지 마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빠른 판단보다 차근차근 체크가 실수 방지 열쇠. 지시한 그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그런지 생각하면서 움직이면 더 빛납니다. 사업자는 가격, 조건 협상에서 밀리지 마세요. 당당하게 주장할 건 해야 이득이 남습니다. 재물운. 수익보다 누수 차단에 집중할 때 작은 비용이 반복되면 큰 지출이 됩니다. 이번 주부터 불필요한 구독, 멤버십은 정리하는 게 현명해요. 기대감은 주 후반에 올라올 흐름입니다. 오늘의 조언. 판단은 빠르게, 실행은 신중하게. 선택의 질이 오늘의 운을 좌우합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다른 사람의 말 속 숫자가 아닌 듯 툭 튀어나옵니다. 수다, 뉴스, 댓글 속 무심코 지나친 숫자를 붙잡아 보세요. 추천 숫자 팔, 십삼, 삼십육. 좋은 시간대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양띠. 양띠님, 오늘은 내 속도대로 가는 게 최고의 전략입니다. 주변이 아무리 급하게 움직여도 내 리듬을 유지하는 게 실수를 줄이고 결과도 좋습니다. 조급해질수록 놓치는 게 많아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오늘 뭐 먹을까? 가 싸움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사소한 결정도 양보하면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솔로는 누군가가 내 매력을 알아보긴 했지만 표현이 서툴러서 안 보이는 것일 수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건강운. 위장 약함, 더부룩함, 입냄새 주의. 속이 찬 느낌이 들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 식이섬유 식단이 도움됩니다. 생강차도 강력 추천. 직장사업운. 직장인은 상사의 변덕이나 일정 변경이 생길 수 있어요. 예민해지지 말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이기는 길입니다. 사업자는 지출 계획 다시 체크해야 할 타이밍. 이번 주 예산 계획이 향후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재물운. 소득은 안정적, 소비는 다소 예민한 흐름. 사는 순간은 행복하지만 후폭풍 올 수도. 지출 전 체크리스트 일 회 더. 하지만 이벤트 응모, 소소한 포인트 행운은 있습니다. 오늘의 조언. 내가 정한 속도, 내가 만든 페이스. 오늘은 나답게 가는 날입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잘못 고른 숫자가 복을 부릅니다. 실수로 넣었거나 처음엔 뺄 생각이었던 번호가 핵심입니다. 추천 숫자 삼, 이십이, 삼십이. 좋은 시간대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원숭이띠. 원숭이띠님, 오늘은 오해와 해명이 엇갈릴 수 있는 날이에요. 내가 한 말이 다르게 전달될 수 있으니 특히 문자, 카톡 말투에 신경 써주세요. 적극적인 피드백보다 관찰이 더 유리합니다. 애정운. 기혼자분은 내가 다 알아서 해놨지가 되려 불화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 같이 상의하고 과정을 공유하는 게 더 안정적입니다. 솔로는 다 좋은데 타이밍이 안 맞는 느낌. 오늘은 살짝 눌러두고 내일 다시 시도해보세요. 건강운. 어깨 뭉침, 팔저림, 손목 통증 주의. 하루 세 번 어깨 돌리기 운동 필수. 자판 오래 쓰는 분은 손목 보호대나 스트레칭 병행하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비슷한 업무 반복에 지루함이 밀려올 수 있어요. 오늘은 마무리에 집중하면서 에너지를 아껴두세요. 사업자는 홍보보다 내부 프로세스 정비가 더 시급합니다.
일처리 매뉴얼화에 좋은 날. 재물운. 내가 아낀 돈이 이만큼이나 싶은 흐름. 작은 절약이 오늘따라 크게 느껴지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현금 흐름은 없지만 지출이 줄어드는 기쁨은 확실해요. 오늘의 조언. 말은 짧게, 행동은 신중하게. 오늘은 침착한 내가 최고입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숫자를 포기하려는 찰나에 들어옵니다. 이건 아니다 싶어 지우려던 번호, 오늘은 그걸 살려야 합니다. 추천 숫자 구, 이십, 사십. 좋은 시간대. 오전 열한 시에서 한 시. 닭띠. 닭띠님, 오늘은 내가 주인공인 듯 조연처럼 살아야 할 날입니다. 내가 빛나고 싶지만 오늘은 남을 빛나게 해주는 쪽이 오히려 이득입니다. 서포트에 충실하면 조용히 내 존재감이 올라가요. 애정운. 기혼자분은 배려가 쌓이면 감사가 되고 감사가 쌓이면 애정이 깊어집니다. 작은 수고, 오늘은 아주 큰 사랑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솔로는 이성보다 오히려 동성이 더 챙겨줄 수 있는 날. 친구와의 대화에서 의외의 위로를 받게 됩니다. 건강운. 목 주변, 어깨라인, 승모근 통증이 도드라질 수 있어요. 특히 장시간 운전, 앉아서 일하시는 분은 자세 꼭 확인하세요. 의외로 베개 높이 하나 바꾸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팀워크가 중요한 날. 혼자 너무 튀지 말고 동료를 빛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시면 평판이 확 오릅니다. 사업자는 직원 관리, 내부 커뮤니케이션에 집중하세요. 오늘은 내부가 곧 외부입니다. 재물운. 작은 돈이지만 기분 좋은 흐름. 예를 들어 간식 얻어먹기, 할인가 득템, 깜빡한 적립금 발견 등 현금보다 만족감이 커지는 소비운이 들어옵니다. 큰 수익은 없지만 마음이 풍요로워져요. 오늘의 조언. 빛나고 싶을수록 남을 비춰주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게 곧 복입니다. 로또 꿀팁. 한 조합을 만들고 잠시 놔두세요. 몇 분 후 다시 봤을 때 마음이 끌리는지 여부로 판단하세요. 추천 숫자 십이, 이십사, 삼십사. 좋은 시간대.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개띠. 개띠님, 오늘은 진심은 통한다는 걸 체감하게 되는 날입니다. 힘들어도 애써 웃었던 순간이 오늘 누군가에게 큰 위안이 될 수 있어요. 작은 행동 하나가 큰 복으로 돌아오는 날. 애정운.
기혼자분은 서운한 감정이 슬쩍 올라올 수 있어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차분히 말하면 상대도 이해하려는 마음을 보여줄 겁니다. 솔로는 진짜 좋은 인연은 설명하지 않아도 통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 그 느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다가올 수도 있어요. 건강운. 피곤한데도 긴장이 안 풀리는 느낌. 몸이 아니라 마음이 피로할 수 있습니다. 운동보다 음악이나 따뜻한 차 한 잔이 더 도움이 되는 날이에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동료나 후배에게 한마디 친절이 오늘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내가 기댈 곳은 없더라도 누군가의 기둥이 되어주는 날이에요. 사업자는 단골 관리에 집중하세요. 브이아이피 고객이 오늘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 예상 못한 곳에서 기회가 스며드는 날. 예를 들어 오래 연락 안 한 지인이 알짜 정보 공유, 지인 소개로 부수입 기회 등 사람과 연결된 금전운이 있습니다. 오늘의 조언. 진심은 멀리 돌아가도 결국 제자리를 찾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누군가에겐 큰 힘입니다. 로또 꿀팁. 복은 오늘 수치보다 리듬감에 있습니다. 조합을 말로 읽었을 때 리듬감이 좋은 숫자들이 강합니다. 추천 숫자 십, 이십일, 삼십. 좋은 시간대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돼지띠. 돼지띠님, 오늘은 딱 절반의 에너지로 효율은 두 배가 가능한 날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계획대로만 움직여도 생각보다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어요. 지금은 체력보다 전략이 중요한 날. 애정운. 기혼자분은 실속형 커플 모드로 전환되는 분위기. 사랑 표현보다 실질적인 행동. 예를 들어 대신 설거지하기, 퇴근길 픽업이 더 효과적입니다. 솔로는 굳이? 라는 마음이 들겠지만 그 자리에 갔다가 인연의 실마리를 만날 수도 있어요. 오늘은 계획에 없던 만남에 주목. 건강운. 위장, 장기능 약화, 속 쓰림 등 소화계통주의. 오늘은 자극적인 음식보다 따뜻하고 순한 음식이 약입니다. 급체 느낌 들면 억지로 먹지 말고 공복 유지도 필요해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하루 업무 리스트를 반만 완료해도 생산성 최고 라는 칭찬 받을 수 있어요. 급하게 하지 말고 정확하게. 사업자는 재고, 체크, 공급 루트 점검에 운이 들어오는 날. 숨어있는 낭비를 발견할 수 있어요. 재물운. 에이, 이게 되겠어? 싶은 시도에서 소소한 수익이. 예, 중고 판매 성공, 리셀, 이벤트 당첨, 소액 재테크 등. 큰 돈은 아니지만 기분 좋은 성공의 시작이 보입니다. 오늘의 조언. 덜 쓰고, 덜 움직이고, 덜 말해도 오늘은 효율이 복을 부릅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어딘가 불안전해 보이는 조합이 정답입니다. 기분이 미묘한 숫자, 그 묘한 불안이 바로 복의 입구입니다. 추천 숫자 십오, 이십육, 사십삼. 좋은 시간대 오후 열두 시에서 두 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